안녕하세요, 장돌뱅입니다. 전에는 나무, 저 이 나무 말고 화살촉나무 캐는 방법 알렸는데, 오늘은 이 남천 이 나무가 뭐야, 되게 이뻐요. 이거 카페나 뭐 가정집 베란다 햇빛만 잘 들어온대. 햇빛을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은 직각, 직사광선을 봐야 돼. 물 좋아하고. 나무 병도 없어. 이 나무는 봄에는 저 아이보리 꽃 피다가 이게 저 가을부터 지금 한 석 달 동안 이 열매가 안 떨어져. 새만 안 따먹으면. 새가 이 열매 참 좋아하는데, 이 나무를 캐가지고 저 내가 화분에다가 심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게요. 자, 간단한 방법으로요. 자, 자, 이걸 좀 걷어내고. 자, 전에도, 전에는 큰 나무는 요렇게 팔아있죠. 반대로. 오늘은 이렇게 곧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각도를 보세요. 보세요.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쪽 한번 예. 자, 이쪽 뒤로 한번 예. 뿌리를 뚝뚝 부러지는 소리 나죠? 자, 여기서 저번에 같이 저 기마 자세. 자, 이렇게 넣어놓고 제낍니다. 자, 등등이로 하나, 둘, 에야, 하나, 에야, 에야, 뿌리 한번 쳐주세요. 에, 에, 에. 이렇게 하고, 이제 이걸 자, 반대로 제끼고, 반대에서도 아깝습니다. 자, 뿌리 한번 더 잘라주고, 기마 자세. 아, 이렇게 뿌리 좀 자르고, 여기 들어서, 자, 잠깐만. 자, 이제, 자, 자, 이제 손수레에다 싣습니다. 아, 이거 싣고 제가 화분에다가 예쁘게 심을게요. 으야! 아, 이제 싹 싣고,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저 화분에다가 한번 옮겨 볼게요. 이, 이 나무는 화분에다가 옮기면 몸, 몸살도 안 하고 잘 안 죽어요. 아무튼 한번 가서 또 알려드릴게요. 이제 나무 심으러 갑니다. 화분에다가.
오래 찍으면 편집 안 돼. 끊어. 자, 이제 이 남천이라는 나무를 밖에 농장에서 지금 캐온 걸 이제 이걸 상품을 만들어 할 거 아니에요. 이 네모진 화분에다가 이걸 이제 한번 심으면 생기는 안 죽게 이제 심을 거 아니에요. 우리 농장이 이제 노하우인데 보세요. 여기다 원래 바닥에다가 옛날에는 마사 깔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요새는 이 화분이 고무 화분이 무거워요 이게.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하고 요거 있죠. 이 화분 한 백. 이걸 여기 배수구 있죠. 여기다 이렇게 딱 넣어요. 놔요. 그리고 요 이게 배양토 퇴비, 그냥 이걸 남천은 야생이라 퇴비를 많이 넣으면 망가져요. 이게 아까 내가 좀 넣었는데 좀 더 넣어드릴게. 넣으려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흙, 흙 오염되지 않은 흙 그걸 이렇게 섞으세요. 이렇게. 그죠? 여기다 이제 채웁니다. 요 화분, 요, 요 하, 화분 높이까지, 요, 요 높이까지 채웁니다. 예, 이, 이, 이 화분이 나무를 올렸을 때 그 높이가 딱 맞아요. 이, 이 뿌리가 닿는 지점, 나무가 애, 이 높이, 이 위에 크기하고 뿌리, 요, 뿌리가 여기까지 와야 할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여기 한 소주를 따지자면, 소주잔에 따지자면 한 팔 부 반, 이게 이십 퍼센트만 남겨놓고, 한 십 퍼센트만 남겨도 되겠다. 자, 이제 채웁니다. 자, 흙 이렇게 화분 높이 약간 못 뜨게. 그 다음에 요게 있어요. 요게 요게 코코피트라고, 코코피트가 뭐냐면 이게 야자나무 그, 그, 그 코코아 그 껍질 있죠. 야자나무 그걸 발효시켜서 수입 들어온 이, 그, 이게 나무 뭐 어린 나무 뭐, 뭐 과일, 야채, 아니 야채 저, 저, 뭐 수박 모든 모종할 때 쓰면 이게 뿌리가 잘 이렇게 잘 내려요. 잘 망가지도 않고. 요게 요 한 푸대가 시중가 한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가요. 이, 이놈 하나 가지고 요거 한, 한 열다섯 개쯤 심어, 열 개. 요걸 여기다가, 여기 참 깨끗한 거예요. 여기다가 손도 봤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거 딱 두 번만요. 두 번만. 뿌리 닿는 데만. 이렇게. 오케이. 뿌리 닿는 데만. 뭐 얘가 뿌리 잘 내려요. 안 망가지고. 자, 이제. 그러면 내가 나무를 한번 심어 볼게요. 예쁘게 잘 자랐죠? 이게, 이게 지금 한, 우리가 요, 그 농장에서 한 삼 년 기른 거예요. 삼 년. 자, 저 밖에다가 요, 요만한 모종 그 컸어요. 삼 년 반 만에. 자, 이제 이거 여기다 놓습니다. 그러면 높이가 딱 맞죠? 이렇게. 예쁜 대로. 자, 오, 키가 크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죠? 다리 잘 잡으세요. 이렇게. 그 밑에 화분 아까 한 뼘 좀 넘는 걸로 넣었죠? 그럼 그 높이가 딱 맞아, 이게 흙, 흙이. 네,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여기는 코카 있죠? 요거 뿌리 닿는 데다가 한 번, 두 번, 좀 세 번 하고 이렇게 잘 잡습니다. 예쁘게. 자, 이제 구루마 빼고 손수레 빼고. 자, 이제 자, 여기는 자, 이제 나머지 흙으로 채웁니다. 그리고 요걸로 한 번 더, 한 번, 두 번, 이렇게. 이걸 많이 채우지 마세요. 물 줄 때, 요, 저, 한 번 더, 여기다. 뿌리, 뿌리만, 뿌리 보이는 데만 이걸 살짝 덮어요. 뿌리 덮만. 이렇게 해놓고, 요걸 이제 이렇게 흔드세요. 뿌리 잡고. 네. 그리고 이제, 반듯 잡으세요. 이거는 반듯 잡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마무리. 마무리는 이렇게 내가 우리 화분이 오늘 밖에 비 오는, 비 오는 바람에 지금 자, 이제 물, 자, 이제 여기서 덩크를 마무리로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한번 삽으로 이렇게 그죠? 뭐 흙이 물을 줘야 하니까 물을 좀 요거 이렇게 잘 다듬으시고, 물을 줘야 하니까 흙 많이 넣지 마세요. 이렇게 많이 넣으시고, 나중에 이제 물 주다 보면 흙이 좀 가라앉아요. 그때 좀 보충하더라도 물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예쁘죠? 네. 자, 여기다가 이제 소품을 아, 이렇게 이게 이게 태양열, 태양열 이제 밖에다 이렇게 꽂으면요, 낮에 충전돼갖고 밤에는 얘가 얘가 불이 들어와요. 이렇게 하면 너무 예뻐요. 하나만 해도 되고, 여기 이제 밤에는 불이 들어와요. 낮에 이렇게 햇빛에 보면 충전됐다가 불이 들어와요. 그러면 얘가 요 밑에 빛 들어오고, 근데 얘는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을 햇빛 봐야 돼요. 물은 저 우리 농장에서는 보통 이렇게 심으면은 삼 일에 한 번 물을 줘요. 물 안 줘서 망가지지, 물 많이 줘서 얘는 뭐 죽거나 그런 나무 아니에요. 이렇게 심으면 절대 안 죽습니다. 햇빛, 물, 그 위에는 영양제는 앞으로 삼 년 후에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면 더 이상 많이 하지 마세요. 얘는 야생이라 굉장히 이렇게 강해요. 그렇죠? 이쁘죠? 자, 보세요. 아, 한번 제가 한번 자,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이렇게. 음. 지금 내가 이, 요것도 오늘 하, 오늘 한 거고, 요것도 오늘 한 거예요. 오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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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장에서 이걸 계속 만들어서 이제 필요하신 분들한테 우리가 갖다 이렇게 팔기도 하고, 공사할 때, 저, 저 인테리어 공사할 때 카페나 이런 거 이렇게 예쁘게 해드려요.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심으면 절대 안 망가집니다. 죽지도 않고요. 자, 보셨죠?
이상 장돌뱅입니다. 다음에는 또 더 어려운 나무 쉽게 심는 나무 알려드릴게요. 요, 잠깐요. 내가 지금 이거 주목 이 나무도 어, 지금 어제 심은 거예요. 캐다가. 근데 이것도 이제 손질해야 돼요. 이런 나무도 우리가 심으면 절대 안 망갑니다. 그, 아, 안 죽게 키울 수 있는 방법과 비법 알려드릴게요. 이상 장돌뱅입니다. 자, 유튜브에 좀 좋다고 좀 올려주세요. 좋은 정보 계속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다섯 시간 동안 지금 분갈이 했는, 이게 화분에다가 나무 옮겨, 옮겼는데, 오늘 요거 하고요. 오늘 요거 하고, 요런 거, 요렇게 주목 봤죠? 그 다음에 요거 대충. 자, 측백도 하고. 자, 남천 이렇게 누가 좀 이렇게 토기에다가 이렇게 좀 심어더라도 한번 심어볼고. 자, 얘는 향나무고, 주목이고, 요, 요, 얘가 목향이에요. 얘는 우리가 지금 농장 여 난방 안 해요. 이게 다 밖에서 겨울에 추워도 살 수 있는 나무들이에요. 이건 목향인데 얘는 좀 추위에 좀 약해요. 밑에 좀 싸줘야 하는데, 그래서 화분만 땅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난방 잘 아니에요. 나오고 남, 남천도 이렇게 토기에다 심고 지금 이런 식으로. 이것도 철쭉 지금 캐가지고 지금 화분에 심으려고 지금 이제 점심 먹고 해야죠 이제. 얘는 라일락.